코 하나 바꾸려다 인생까지 바뀌었다. 그 충격적인 실화 지금 공개합니다. 코끝 구축이 심하게 오시고 흉조직 반응이 심하게 발생해서 콧대도 울퉁불퉁하고 코끝은 잔뜩 들렸죠. 그래서 코수술하신 분들은 이유가 어찌 되었던 간에 최악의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서, 안녕하세요. 디아이성형외과 닥터눈코익 정현희 원장입니다.
원장님, 코성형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가장 심각한 부작용이 뭔가요?
심각하다는 거, 이거 두 가지 측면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꽤나 영향을 주는데 생각보다 아주 흔한 거, 그리고 엄청난 영향을 줘서 일상생활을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 이것도 심각하다고 얘기를 하죠. 첫 번째 경우는 이 흔한 부작용, 바로 구축이죠. 일단 코수술에는 실리콘 같은 인공조직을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이런 인공조직 주위에는 피막을 형성하는 조직 반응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조직이 손상되고 나면 재생 과정에서 흉조직을 발생시키게 되거든요. 간혹 체질적으로든 다른 이유로든 그 반응이 아주 심하게 나타나는 분도 계시죠. 그리고 재수술의 경우에는 애초에 조직 내에 흉조직이 많이 만들어져 있겠죠. 그래서 수술이 상당히 까다로운 점도 있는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구축은 수술 후 발생하는 섬유조직, 다시 말해서 흉조직들이 비정상적으로 수축하면서 코의 정상 구조물을 잡아당겨서 변형을 일으키는 걸 이야기합니다. 회복 과정에서 조직이 자리 잡으면서 나타나는 반응이니까 이거 뭐 막을 수도 없어요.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이런 반응을 최대한 버틸 수 있게끔 그 구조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것 정도. 그래서 만약 구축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추가 수술이나 치료가 필요할 수 있고, 이를 통해 구축된 조직을 풀어주고 흉조직을 제거하고 원래의 코 형태로 복원시키려는 노력을 하게 되죠. 두 번째는 최악의 부작용이죠. 조직 괴사입니다. 괴사는 상당히 드문 부작용이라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발생하면 정상생활을 거의 할 수가 없고 완전히 재건하는데도 미용적인 한계점들이 있어서 최악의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괴사된다는 건 쉽게 말해서 조직이 죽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수술 중에는 혈관 손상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최소한의 혈류를 남겨놔야만 하는데 재수술을 여러 번 하신 분의 경우에는 혈류가 부족해서 그 이후 발생하는 가벼운 손상에도 혈류가 완전히 차단돼서 조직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수술하신 분들은 이유가 어찌 되었던 간에 최악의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서 코끝에다가 필러 맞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건 생기면 돌이킬 수가 없어요. 괴사가 발생하면 피부가 짙은 검붉은색으로 변하고 심한 통증, 부종, 물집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후에 가피로 변하게 되죠. 그냥 방치해두면 심한 경우 조직이 썩고 염증이 심해져서 냄새가 날 정도로 변하기도 합니다. 죽은 조직은 기본적으로 그 부위를 제거해야만 조직이 재생되게 되죠. 근데 코가 없으면 미용적으로 문제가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재수술을 같이 할 수밖에 없는데, 코라는 게 생각보다 복잡한 구조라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다양한 이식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래서 재건이 간단치가 않습니다. 경험이 많은 재수술 의사를 찾는 이유도 최악의 부작용을 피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사전에 혈류량이나 상태를 체크하고 많은 수술 경험을 통해서 그 리스크를 판단해야 되는데, 쉽게 생각하고 진행하다가 최악의 부작용을 맞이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코성형을 할 때 부작용을 최소화하려면 무엇을 고려해야 되나요?
일단 수술하는 의사의 경험이 많아야겠죠. 근데 이게 단순한 그런 경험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코수술을 수천 케이스를 했더라도 첫 코, 간단한 재수술 이런 거 해오신 분하고 심각한 변형 사례들 위주로 재수술을 해오신 분 사이에는 그 경험 차이가 상당하겠죠. 부작용을 최소화하려면 그에 대한 지식이 많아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의술이라는 게 지식만으로 완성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경험의 정도도 유의 깊게 판단하시는 것이 더 안정적이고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심각한 사례 하나만 보실까요? 코끝 구축이 심하게 오시고 흉조직 반응이 심하게 발생해서 콧대도 울퉁불퉁하고 코끝은 잔뜩 들렸죠. 그리고 보형물 위치가 상대적으로 코끝에 가까워지면서 코끝으로 보형물이 뚫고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 접하시면은 재수술 좀 하시는 원장님들도 손대고 싶지 않을 거예요. 왜냐? 최선 다해서 수술해드려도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겨서 의도치 않게 안타까운 결과가 나오고 분쟁에 휘말릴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기존에 이식된 이식물, 이물질은 모두 제거하고 코 안의 모든 구조물을 무조건 자가조직으로만 만들어야 돼요. 혹시 모를 염증 반응에도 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지구조는 자가늑연골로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드리고 거기에 연골들을 정상구조로 재배치해 준 다음에 콧대 라인까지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다듬어 드리면 수술이 잘 끝나게 되죠. 그 결과 이렇게 정면에서 모습도 정상적인 코 구조의 모양을 찾으셨고 측면 라인도 아름답고 부드러운 정상 라인으로 복원이 되셨죠. 이렇게 심한 부작용을 겪으신 분의 경우에는 그 목표를 너무 무리해서 잡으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서 간단한 사례도 한번 보실게요. 이분은 딱 보면 상태가 심해 보이진 않는데 안에 구조는 정말 엉망이었던 분입니다. 그래서 초심자 원장님께서 외관만 보고 쉽게 생각하고 접근했다가 수술을 실패하기 딱 좋은 케이스라고 볼 수 있죠. 들어가 보니까 염증으로 소실된 코 기둥 구조는 하나도 만들지 않았고 억지로 높이를 만들기 위해서 L자 보형물을 넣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코끝 높이가 잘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귀연골로 여러 층 얹어서 떼어놓은 역시나 늘 있는 레파토리대로 당연한 결과였죠. 이런 부작용을 겪으신 환자분 수술에 있어서는 본인의 정상 조직들은 당연히 많이 손상되어 있고 대부분 소실되어 있는 데다가 활용 가능한 자가조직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가늑연골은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코가 들린 느낌, 콧구멍 노출, 부자연스러운 느낌 모두 많이 개선되었죠.
측면에서 보시면 콧대 라인은 크게 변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코끝 변형이 심한 분에서 콧대를 유지하면서 구축코를 교정한다는 것은 코끝에도 상당량의 높이 변화를 만들어줘야만 가능한 점입니다. 45도에서 촬영한 사진 보시면 그 자연스러움의 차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첫 코 성형을 성공적으로 받기 위해서 어떤 요소를 고려해야 돼요?
절대로 뭐 막 얹고 그렇게 임시방편적으로 만들지 마세요. 당장은 날렵하고 예뻐 보일 수 있는데 장기적으로 변형이 많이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 콧대 보형물 빼고는 코끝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 모두 자가조직으로 해서 충분한 재료를 확보하고 수술 받으세요. 이게 가장 안전하고 성공 가능성이 높은 방법입니다. 당장 쉽고 편하게 가려다가 나중에 더 복잡해집니다. 목표가 낮고 말랑코를 원하시면 귀연골, 만약에 비중격이 충분하다면 비중격만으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목표가 높고 재료가 충분치 않다면 자가늑연골까지 생각을 해야 적합하겠죠.
이미 여러 번 코재수술 경험이 있는 환자분들은 왜 성공 확률이 낮아요?
일단 기존의 수술의 실패 과정에서 많은 흉조직들이 발생하게 되죠. 혈류는 또 상당히 줄어들어 있겠죠. 이렇게 되면 갈수록 조직의 회복도 늦춰지게 되고 흉조직 발생은 더 심해지고 동시에 이식하는 조직의 생착률은 갈수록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수술은 가급적 적게 하는 것, 그리고 안전한 방법으로 하는 게 좋은 겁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DI성형외과 닥터눈코익 정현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